23일 방송된 SBS 런닝맨 말미에는 다음 주 예고편이 공개됐는데 공개된 영상에는 방탄소년단 진의 출연 소식이 예고돼 이목을 끌었어요. 영상에 등장한 진은 나는 매일 아침 8시 아메리카노를 마신다. 나는 아재 개그를 좋아한다. 나는 방탄소년단의 맏형 석진이다 라고 소개했어요. 진과 동명이인이자 런닝맨의 맏형 지석진은 나는 매일 아침 8시 쌍화차를 마신다. 나는 아재다. 나는 런닝맨의 맏형 석진이다 라고 등장해 진과 대조를 이뤘어요. 뒤이은 영상에서는 진의 출연을 기대한 런닝맨 멤버들이 차 안에서 나온 지석진을 보고 실망한 모습도 나왔어요. 지석진과 팀이 된 유재석과 하하는 너무 다른 석진이잖아 라고 아쉬워하기도 했어요. 한편 진이 나오는 런닝맨 627회는 오는 30일 오후 5시 방송돼요.